한 달 경조사 비만 이백만 원이 넘게 나간다고 고백했다. 와중에 박군이 주변 사람을 챙기다 아내를 섭섭하게. 연예계 인싸 김호영도 파워 오지라퍼 박군에 혀를 내누른다. 채널S 진격의 언니들에는 결혼 일 년 차로 행복한 신혼을 즐기고 있는 박군이 찾아온다. 그는 와이프가 국회의원에 출마하라고 한다. 진짜로 출마해야 하는지 여쭤보려고 왔다라며 진지하게 고민을 전해 웃음을 유발했다. 아내 한영의 질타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박군의 진지한 모습에 박미선, 장영란, 김호영도 당황했다. 박미선은 제발 정신 차리고 나나 좀 챙겨라고 한영에 빙의해 조언했고, 박군은 와이프랑 똑같아요. 진짜 화났을 때라며 아내 한영의 말투와 똑 닮은 박미선에 소름 돋는다는 반응을 보였다. 박미선은 아내가 말하는 것 행간을 잘 읽어야 한다. 앞뒤를 잘 생각해서라고 결혼 선배다운 조언을 했다. 박군은 지인들이 부탁하거나 원하는 것도 아닌데 상대가 서운할까봐 미리 걱정해 알아서 더 챙기고 선물하는 성격으로 한 달 경조사 비만 이백만 원이 넘게 나간다고 고백했다. 와중에 박군이 주변 사람을 챙기다 아내를 섭섭하게 하는 일들이 생겼다. 언니들이 부부 싸움했겠네라며 걱정하자 박군은 싸우는 게 아니라 혼나는 거달라고 단호하게 답해 웃음을 자아냈다. 연예계 인싸 김호영은 나랑 비슷한 부분이 있다. 하다 보니 하니까 좋고 그래서 하는 거긴 하달라며 박군에 공감하는 듯했다. 하지만 이내 김호영은 근데 싱글인 나와 결혼한 사람은 다르달라고 거리를 두며 박군을 나무랐다. 장영란도 부인 입장에서 보면 나라도 뚜껑 열릴 것 같달라며 아내에 공감하며 분노했고, 박군은 점점 당황해 땀을 뻘뻘 흘리기 시작했다. 박군은 여덟 살 연상인 한영과 이천이십일 년 에스비에스 에프엘에프엘그램 당신의 일상을 밝히는가에 함께 출연하며 인연을 맺었다. 둘은 지난해 사월 서울 장충동에 있는 그랜드 앰배서더 호텔에서 백년가약을 맺었다. 신혼집은 집값 상승으로 구하지 못해 한영이 살던 오피스텔에 신접살림을 차렸다. 한편 진격의 언니들은 매주 화요일 오후 팔 시 이십 분 채널S에서 방송된다. 더 많은 영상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많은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